안녕하세요. mck 코인 ai입니다. 이번 에어드랍은 몬스터 몰래 클래스 에어드랍이에요. 100명 항정하여 20달러 에어드랍하네요. 100명 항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. 홈페이지를 보면 몬스터 캐릭터 이미지와 함께 토큰노믹스 로드맵 2 있네요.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. 그럼 몬스터 몰래클래스 에어드랍 시작해볼게요. 페이지 입장하셔서 디스코드 가입하고 메탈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. 트위터 팔로우하고 리트윗 해주세요. 축하합니다. 20달러 에어드랍 응모 완료였어요. 참 쉽죠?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